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오늘도 점심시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지난번 저희가 매매를 받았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지난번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했던 것은 어, 흐름 분석상 이전의 저점을 깨지 않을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것에 음, 확률을 놓고 어, 매매를 진행을 하였고, 실제 일 차 매도가까지 도달을 하면서 어, 수익률 기준 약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횡보가 어, 예상이 되어서 크게 못 먹을 자리라 생각이 되어서 어, 조금 시장을 관망을 하자, 화요일이었죠. 관망을 하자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고, 실제적으로도 시세는 그닥 오르거나 내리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분석에서 음, 만약 올라간다면 이러한 하락 추세선을 뚫고 올라간다면 어, 조금 큰 상승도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예약 매수 기능을 통해서 자동 매매를 하는 방법을 어저께는 알려드렸어요. 어, 예산은 왜 이럴까요? 또 오늘도 점심시간에 또 누군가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 친구는 모르겠어요. 뭐 하는 사람인지. 어. 그리고 오늘 정확히 어저께 설정한 어, 일 차 매도가와 이 차 매도가까지 모두 통과를 하여서 오늘 기준으로도 약 육 퍼센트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어, 제가 월요일부터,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이야기 드린 총 수익률은 다 합쳐서 어, 약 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어, 단 삼 일 만에 음, 거둬들였죠. 어, 그러고 나서 어, 제가 좀 오늘 이야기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이런 거예요. 어, 제 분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무조건 올라갈 거다, 무조건 내려갈 거다 이런 얘기를 잘 안 드리는 이유가, 내려갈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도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십 퍼센트라면 그 십 퍼센트라도 저희가 잡아먹어야 하고, 올라갈 확률이 구십 퍼센트로 분석이 되더라도 내려갈 확률을 아예 배제를 하고 매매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제 분석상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마지막에 드리는 이야기들을 한번 종합해 보시면 올라갈 때 매매법과 내려왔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전략을 구사를 하죠. 어, 여러분들도 음, 무조건 뭐 올라갈 것이다 라는 생각만 가지고 베팅을 하기보다는 어, 내려올 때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여러 방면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어, 터득해 가시면 지속적인 수익이 가능할 것, 가능하실 거라 생각이 돼요. 어, 물론 뭐 이 장투를 하시는 분들, 뭐 코인을 믿어서 장투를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본의 아니게 장투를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하고, 어 그리고 뭐 아직 뭐 마이너스가 엄청나게 많아서 이거를 지금 빼고 뭘 이렇게 하시기 힘들다는 걸 저도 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 영상을 보시든 제 분석글을 보시더라도 그냥 구경만 하고 실제로 매매를 못 해 보신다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어, 이런 분들한테 제가 조금 뭐 주제넘게 조언을 좀 드리자면, 이런 분들이라도 조금 조금만 진짜 자기 들고 있는 금액에 조금만 빼가지고 어, 단타 연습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본인이 단타를 하고 나서 그 승률을 기록을 하고 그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에 대해서 뭐 기록을 하면 본인만의 매매법이 완성이 될 겁니다. 본인만의 매매법을 완성을 해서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이 나왔다면 한 번쯤은 음, 본의 아니게 물리신 분들 얘기하는 겁니다. 본의 아니게 장투를 하고 있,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 그때부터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어, 우리는 뭐 제가 이런 얘기 자주 드리지만 어, 전문 투자자가 아닙니다. 뭐 펀드 매니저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죠. 그래서 매일 수익을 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자리, 어, 매매를 했을 때 수익이 잘 날 수 있는 자리들만 골라서 매매를 하시면 돼요. 오늘 자리가 애매하거나 뭐 도저히 분석이 안 된다 싶으면 매매를 쉬어도 돼요. 매일 매매를 해야 된다는 그런 거는 없잖아요. 수익이 날 때만 좋은 자리를 좀 들어가시길 어, 바라면서, 이렇게 좀 이런 방법이 계속적으로 음, 본인한테 도움이 되시고 어, 향후에는 꾸준하게 재테크로 쓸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암호화폐 이 시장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드리지만 어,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매매법이나 차트 분석 방법을 본인이 터득을 하신다면 다른 쪽에서도 어, 쓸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많이 연습을 해 두시면 본인이 향후에 재테크로 어, 쓰시는데 매우 유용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뭐 서론이 엄청나게 많이 길었는데요. 음, 우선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적으로 일봉상 살, 상태를 살펴보면 지금 현재의 상태가 어, 매우 좋다라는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우선은 이러한 요 앞쪽 어, 음봉, 음봉 캔들을 절반을 넘어서는 일봉 마감이 나왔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 아직 어, 보유 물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조금 홀딩을 하셔도 된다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평선 배열 자체도 재차 어, 이십일선과 오일선까지 올려주면서 정배열 상태를 맞춰주고 있으니까 어, 아직 장기적으로 들고 가실 분들은 조금은 홀딩을 하셔도 된다. 이 이야기는 오늘 새벽에 어, 또 영상을 통해 어, 이야기한 부분이 있으니 혹시나 어, 오늘 새벽에 올려드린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제 채널 들어오셔서 오셔서 한번 보시길 바래요. 어, 그리고 흐름을 좀 보자면 흐름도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단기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 장기 흐름들의 모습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러한 고점을 올려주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여기서 이러한 거죠. 지금 오늘 어제의 어, 고점, 오늘의 고점이네요. 천백사십만 원을 또 넘어선다면 상황은 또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전 고점까지 재차 확인하려는 움직임이 보일 수 있습니다. 네 시간 봉의 흐름은 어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어, 상태가 그, 그렇게 안 좋은 상태가 아니에요. 상태의 흐름이 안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 단기적 흐름이 고점을 어, 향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에서 조금 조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이럴 경우 우리가 어, 대응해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오늘도 두 가지 정도가 될 겁니다. 내려와서 매수를 받는 자리, 그 다음에 올라갈 때 돌파해서 따라 붙는 자리, 두 가지 방법을 어, 저는 오늘도 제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전체적인 흐름상이 아직은 괜찮기 때문에 어, 현재의 상태에서 매수를 받아 가지고 손해를 보기에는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아, 방금 전 그 말은 지금 현재의 자리에서 매수를 받는다는 게 아니라 저희가 좋은 자리만 들어간다면 어, 조금 손절이 나오기도 힘들 수도 있다. 어, 그렇게로 어, 해석을 해주시길 바래요. 자, 첫 번째는 상승 돌파 시 이러한 천백사십만 원짜리 오늘 저희가 이 차 수익을 냈던 이 자리를 돌파를 할 때 어, 어제와 똑같은 매매 방법, 예약 매수 기능을 통해서 어, 감시가에 천백사십일만 원, 그 다음에 실행가, 실행가입니까? 하여튼 실행가에 천백사십이만 원 선을 놓고 어, 따라붙는 매매를 취하시고, 어, 일 차적으로 매도가는 조금 더 짧게 천백팔십만 원까지, 이 차는 어, 이전 전고인 천이백십만 원 선까지도 아마 잡아볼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렇다고 또 올라가는 것만 걸어 두시지는 마시고, 내려올 때도 오늘 현재의 흐름상 제가 네 시간 봉에서 이 고점에 거의 가깝다는 신호를 보여준다 했죠. 아마 이것도 한 시간 봉으로 보면 이런 신호가 조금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을 겁니다. 자, 한 시간 봉인데요. 지금 보시면 거의 고점에 다 다다른 모습이고 조금 더 내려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한 시간 봉에서도 해주고 있죠. 이럴 때 우리가 일 차로 매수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은 이전 어, 우리가 어저께 매수를 받았던 천백오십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자, 어, 실제적으로 조금 깨면 조금 불안해지는 자리가 여기 천구십오만 원 선입니다. 이 천구십오만 원 선까지를 이 차 매수 지역으로 잡고 오늘의 고점이었던 음, 천백사십만 원을 최대 올려주는 라인으로 생각을 해서 어, 흐름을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매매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지역에서 매수를 어, 일 차, 이 차로 받고 올려줄 때 여기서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를 해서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으로 두 가지 방식으로 오늘 매매를 좀 진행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손절 자리는 그래도 잡고 가시는 게 좋은데요. 손절 자리는 조금 더 짧게 잡고 어, 천팔십오만 원 선 이 자리를 좀 잡고 내려온다면 재차 여기 매물이 많았던 이런 자리들에서 스탑이 될 확률이 높으니까 어, 다음번 매수 자리는 또 이렇게 천칠십만 원 선에서 어, 천육십만 원 선까지를 어, 손절한 다음에 다시 잡을 수 있는 지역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라고요. 어, 아마 오늘 아마 저녁에도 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지는 모르지만 어, 제가 준비하고 있는 영상들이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조금 체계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어, 좋은 종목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조금 계속 적고는 있는데 이게 좀 마무리가 좀 잘 안 되고 있네요. 이 영상도 어, 곧 올려 드릴 테니 어, 향후 어, 매매를 받으실 때 어떤 종목을 가지고 그 다음에 어떤 상태일 때 매수를 받았을 때 안전한지 이러한 것들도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혹시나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이 오늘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도 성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